참치?
참치 아까 먹었잖아.
아야야야. 아야야야. 야, 참치, 참치. 양이 참치 일로 와.
왜?
양이 일로 와.
참치 준다는데 왜 그래?
참치 줄게, 참치. 일로 와. 양이 일로 와.
참치 준다는데 왜?
저 갔다. 하리 참치 먹을까?
참치 먹어.
어? 일로 와. 하리 일로 와.
하루도 참치 먹어.
하리 일로 와.
별로 관심이 없어서 먹는 거에.
좀 많이 애정을 갈구하는 스타일이지.
하리 일로 와. 하리 참치. 일로 와.
아니, 걔는 유인을 해서 먹이니 왜? <laughs>
<laughs> 안 오면 뭐라고 하고. 지 안 먹고 얘 먹고 있어서 화났다.
내 거 줬지.
<laughs> 엄청 화났다.
내 거 쟤 줬지.
양이도 와. 참치 줄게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그렇지. 일로 와. 참치 줄게.
왜?
<laughs>
내 거 쟤 줬지.
이 뺏어 먹는다.
나와라.
뺏어 먹는다.
어.
양이, 양이, 양이. 안 돼, 안 돼.
밀어낸다.
여기 있으면 내가 이거 줄게.
밀어내도 하리는 간다.
<laughs> 와, 신경도 안 쓴다, 저.
비켜준다.
이 정도 깡패 아니에요?
그냥 간다. 알았다.
깡패세요?
기분 되게 나쁘다.
동생? 동생 거 뺏어 드세요? 맛있으세요?